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6장 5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여호수아 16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우리 교독할까요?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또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과 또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따금씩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라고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그 생명 있는 세포가 우리 가운데 움직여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안에 그런 선포가 날마다 일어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말의 능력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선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선포하는 능력이 내 것이면 능력이 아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희가 그것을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으로 선포할 때는 그 일들이 정말 아름다운 일들로 일어나고 또 그런 그 귀한 역사가 우리의 것이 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보면 성경은 참 허황돼 보이는 그런 일들이 아주 빈번하게 자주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10지파째 공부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에 또 광야에서 40년을 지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요? 처음에는 세 사람이었어요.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어요. 그렇죠? 생각해보면 40년 전에는 그들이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 어귀에 와서 정탐하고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라고 믿었던 사람들은 딱 세 사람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그 40년을 지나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세워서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그 땅의 주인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별로 놀라운 일이 아닌가요? 오늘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분들이 믿음을 사용하지 않고 자꾸 통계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확률적으로 이게 맞습니다. 확률적으로 이게 안 됩니다. 이럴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예, 그분은 수학으로 얘기하고 통계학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통계학적으로는 전혀 불가능한 일이 믿음이라는 것을 사용하면 그 믿은 대로 또 우리가 선포한 대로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들어가는 곳마다 그것이 부흥하고 정말 잘 사는, 그리고 복된 열매를 맺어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교회는 다른 곳이 가지지 못하는 힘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믿음이라는 힘이에요. 선포라는 힘이에요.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라는 선포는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계셔서 내가 볼 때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일들, 내가 볼 때 전혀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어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아멘을 아주 확실하게 할 때까지 오늘 제가 계속 서론을 길게 갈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지파는 하나님이 그야말로 거저준 은혜예요. 하나님이 에브라임 이제 41장에 나오는 41장 50절에서 52절 지난주에 읽었지만 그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면서 느껴지는 게 뭐냐? 므낫세는 지나간 고통의 시간들을 잊어버렸고 에브라임은 그 고통의 시간들을 바탕으로 하나님께서 창성하게 하는 복을 주신 거예요. 이 두 지파는 굉장히 밀접한 연관성이 있어요. 이미 지난 주간에 므낫세를 얘기하면서 사실 에브라임의 3분의 2는 다 했어요.
우리가 그 축복의 시간을 가는데 정말 중요한 일들은 뭘까? 그 과거의 시간들을 잊어버려도 좋을 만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미래에 펼쳐지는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보았기 때문에 잊어버리는 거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에 잊어버리는 거예요. 만약에 요셉이 여전히 감옥에 갇혀 있거나 요셉이 여전히 종노릇하고 있었다면 그는 아마 그때 그 형제들을 만났고 또 아버지를 만났다면 그 형제들을 용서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우여곡절의 시간들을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정말 축복된 자리에 서서 저들을 구원할 수 있는 자리, 저들의 생명을 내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서게 하셨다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거죠. 그들을 그 과거의 기억들을 잊어버릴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왜 과거의 기억들을 잊어버리지 못할까? 그것은 여전히 거기에 대한 아쉬움이에요. 내가 그것보다 이제 그것들을 능가할 만한 그런 힘이 있고 또 능력이 있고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믿어지면 사실 연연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막 전전긍긍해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왜 용서하지 못할까? 용서하지 못하는 이면에는 아직도 내가 그것에 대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에 대한 그런 생명의 권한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곁길로 나갈지 모르지만 저는 제가 예수 믿으면서 되게 힘들었던 아버지와 어머니가 종교가 다르고 친가와 처가, 어머니, 그러니까 어머니 쪽 외가와 이런 이 신앙의 행태가 너무 다른 거죠. 특별히 외가 쪽이 집 가까이 늘 다 주변에 다 있었는데 거기 가면 굉장히 제가 예수를 믿는 것 자체가 핍박의 대상이었어요. 특별히 미국으로 이민 가서 오래 살았던 그런 그 삼촌이 아주 굉장히 노골적으로 아주 드러내놓고 굉장히 미워하고 핍박하고 또 편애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뭐 그 집 식구들이 다 정씨인데 우리 집만 이씨여서 나는 네가 이씨여서 싫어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여러 가지 의미를 제가 알죠.
정말 뭐 용서 안 되는, 제가 뭐 이렇게 얼만큼 그 좀 뭐라 그럴까, 그분에 대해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냐면, 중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는 그분이 한 일들을 다 제가 적었어요. 제가 중학교 2학년인가 3학년 때 이민을 갔는데 그 이민 가기 전까지의 저한테 중학교 1학년 때부터인가 썼던 그런 그분의 뭐 여러 가지 행동들이, 그리고 심지어 뭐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 미국에서 들어와 가지고 면회 와서 한 뭐 이런 행동까지 다 적어놓은 게 아마 노트를 한 세 권 정도 될 만큼 아주 막 정말 제가 막 불편했어요. 말은 이렇게 하지만 불편한 정도가 아니라 정말 한에 사무치는, 아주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그런 분. 그런데 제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세 가지 사건을 경험하면서 그분에 대해서 내가 그렇게 이를 갈아야 될 이유도 없다. 그리고 그 노트를 쓰레기통에 휙 던져버렸어요. 하나는 나는 젊었고 그분은 늙었다라는 것과, 두 번째는 당신이 미국에서 이민 가서 살려다 보니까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게 되어졌고, 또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어진 상황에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찌됐든 장로교회 장로님이 되신 거예요. 내가 더 이상 뭐 이분을 미워할 이유가 없겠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뭐 뒤에 여운이 좀 남긴 했지만, 제가 이제 공부하러 한번 그 워싱턴에 갔을 때 전화를 한번 드렸어요. 뭐 제가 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전화는 드려야 되겠다고 전화를 드렸을 때 뒤끝에 여운이 좀 남긴 했지만 그날 그 전화 가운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왔냐 그래서 공부하러 왔다고. 그래서 목사가 다 됐는데 무슨 공부를 하느냐고 그래서 목회학 박사 과정 하느냐고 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야, 사실 내가 너한테 지난날에 그렇게 했던 것들에 대해서 참 미안하게 생각해. 이 한마디. 그리고 한 3년, 한 4, 5년 있다가 돌아가시긴 했는데 그때 그 한마디가 제 마음속에 모든 걸 눈 녹듯이 녹게 했어요. 아, 그랬구나. 말이 아니라 제가 더 이상 그분을 뭐 그렇게 해야 될 만큼 그렇게 부족하거나 또 연약하거나 뭐 이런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만한 무언가가 있었다라는 거죠.
에브라임의 축복은 므낫세를 바탕으로 하는 겁니다. 과거의 시간들을 잊어버리는, 내가 지나간 시간들을 잊어버리는 거기에서 바탕에서 므낫세가 지나가고 에브라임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 은혜를 잃어버리고 나면 사실은 아무것도 그에게 사실 성경을 잘 들여다보면 제가 이제 여호수아까지만 이야기를 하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가 굉장히 막 복을 받고 누린 것 같지만 사실은 사사기만 넘어가도 이 에브라임 지파는 문제를 일으키는 아주 말썽꾸러기 지파 중에 하나예요. 계속해서 분란을 만들고요, 갈등을 만들고 우상숭배에 앞장서고, 심지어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하는데 가장 앞장섰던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예요. 왜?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복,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복을 누리긴 누렸는데 그 복에 취해서 자기 삶을 잊어버리는 거죠. 정말 자기가 가야 될 것을 잊어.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복을 거저 주시는 은혜로 여기지 않고 그것을 마치 자기가 잘한 것처럼 생각해서 그 복을 너무 과신하게 될 때 어떤 열매가 일어나는가, 성경을 쭉 보면서 에브라임 지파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또 가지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찌됐든 오늘까지 얘기는 여호수아서까지만 중심으로 에브라임 지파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요셉은 그 므낫세를 낳고 에브라임을 낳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잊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나로 나의 모든 고난과 그동안에 있었던 내 아버지의 온 집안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잊어버리는 것은 내가 잊어버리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하나님이 내 삶에 관여하셔서 나를 잊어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지난날의 고통과 아픔을 잊어버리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잊어버리셔야 합니다. 예, 특별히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고 아프게 했던, 또 여러분들이 그것 때문에 고통 겪었던 수많은 이야기들은 사실은 오늘의 나를 세우기 위한 비료였다, 퇴비였다, 이렇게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브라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성함, 또 갑절로 열매가 맺혀지게 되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의 축복은 늘 두 배예요. 하나님께서 두 배로 주시는 그런 축복이죠. 야곱의 축복, 창세기 48장 17절부터 20절까지 한번 볼까요? 창세기 48장.
찾으셨나요? 반응이 없어요. 찾으셨나요? 네. 자, 우리 한번 17절부터 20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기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런 거. 자, 저는 여기 이 책을 이 말씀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요셉이 두 가지 정도 서운함이 있었겠다. 하나는 아니 다른 형제들은 다 그 이름으로 되어진 지파가 있잖아요. 그죠? 사고쳤던 레위도 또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르우벤도 르우벤 지파, 레위 지파 이런데 요셉 지파가 없잖아요. 뭐야, 왜 나는 내 이름으로 된 지파가 없어? 뭐 이런 서운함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예, 너무 지나친 상상인가요? 여러분들 같으면 예, 다 우리 예를 들어서 뭐 지파를 굳이 준다면 우리 이강용 장로님 뭐 이강용 지파, 김병문 지파, 뭐 이순희 지파 이렇게 줬는데 갑자기 너는 뭐 한솔 지파, 한길 지파 이렇게 둘로 나눠서 가져라 그러면 글쎄요, 제 입장에서 좀 서운할 것 같아. 표정 좀 지어봐요. 이게 서운한 건지 안 서운한 건지 제가 얼굴 보고 잘 모르겠어. 그죠? 굉장히 서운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돼요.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건데 어찌됐든 부모에게는 장남에 대한 기대가 있잖아요. 그리고 전통적으로 내려왔던 그런 장남에 대한 특별한 마음이 있어요. 아마 요셉도 그랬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요셉이 므낫세나 에브라임에 대해서 가지는 애착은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왜? 이방 땅에 와서 그 땅에서 살아가면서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전부 외국 사람이에요. 나 혼자만 유대 사람이야.
마치 정말 한국 사람이 하나도 없는 그런 그 나라에 이민 가가지고 그곳에서 홀홀단신 가서 결혼했어요. 그것도 그 동네 사람과 결혼했어요. 그리고 낳은 아이가 어떤 마음을 가지게 할까요? 저는 보통의 그냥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자녀에 대한 감정보다 이 요셉이 가지고 있는 이 감정이 더 특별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생각해 보면 에브라임을 므낫세를 낳았을 때 정말 커다란 위로가 되어지지 않았겠어요? 종노릇할 때, 감옥에 갇혔을 때 정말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았던, 당시에는 20세가 좀 넘으면 결혼하는데 30대가 다 되어간 노총각이 결혼하지 못하고 이방 노동자로, 외국인 노동자로 그곳에 와서 끌려와서 정말 최하의 생활을 하고 있었던 그에게 결혼하게 되어지고 자녀를 얻게 되어지고 내 피붙이를 가지게 되어졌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므낫세를 굳이 아버지 오른편에 앉아서 이 아들이 장자입니다, 이 아들이 둘째입니다 라고 하는 데는 적어도 요셉에게는 기도하는데, 아버지 그거 아니잖아요. 얘가 큰아들이에요. 아버지가 눈이 어두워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얘가 큰아들이에요 하고 큰아들에게 더 큰 축복을 주기를 원하는 아주 특별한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두 가지 서운함을 다 하나님이 바꿔주셨던 것은 에브라임의 복을 이야기할 때 갑절로 주시는 복, 내가 지난날의 시간들을 다 잊어버리게 하시고 그 갑절로 주시는 하나님의 복.